책가방 속 도시락, 거기서 발견된 눈물의 편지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이 옵니다. 초등학교 5학년 민수는 점심시간만 되면 친구들의 도시락을 부러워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가방 속에서 작은 보자기 도시락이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. 김밥 두 줄, 삶은 계란 하나, 그리고 귤 한 개. 민수는 부모님이 준비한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그 도시락은 할머니가 매일 새벽 몰래 챙겨 넣어주신 것이었습니다. 무릎이 아프셔도 시장에 다녀와 정성껏 도시락을 싸주신 거죠. 어느 날 도시락 보자기 속에서 짧은 메모가 나왔습니다.
우리 민수, 든든히 먹고 힘내라. 할미는 내가 자랑스럽다.
그 순간 민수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. 작은 도시락 한 상자에 담긴 건 음식이 아니라 세대를 잇는 진심 어린 사랑이었습니다. 채널에 방문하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.